우리 친구들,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읽어봐요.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어요. 회개하세요. 천국이 가까웠어요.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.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. 아멘. 이번에는 한 번 더 읽어볼 텐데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을 따라서 예쁘고 멋진 목소리로 따라해주세요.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어요. 회개하세요. 천국이 가까웠어요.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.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. 아멘. 와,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멋져요. 너무너무 잘해줬어요. 최고!